미술계 메신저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미술 문화재계 뉴스 궁금하다면 하루에 한 번씩 유튜브 김달진 꾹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 한 시 반부터 평창동에서 사월 삼일 날 네 시에 개관하는 서울 시립미술아카이브 개관식을 앞두고 오늘 한 시 반에 네, 현장에서 기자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서울시립미술아카이브. 네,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평창동 이천십오 년에 평창 미술문화복합공간이라는 가제로 출발을 해서 오랜 세월이 지난 뒤에 드디어 개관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 건물은 세 개의 동으로 이루어졌죠. 거기를 총괄하는 정유진 과장이 꼼꼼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 직제에 대한 질문을 했었는데요. 전체 아홉 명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전 수집 단계부터 현재까지 총 스물두 개 컬렉션 오만 칠천여 건의 미술 아카이브를 수집을 했습니다. 캐치프레이즈가 기록과 예술이 함께하는 미술관. 네. 이 내용 궁금하다면 김달진 페이스북에서 네, 라이브로 그 기자간담회를 빠르게 그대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내용은 잘 정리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립미술 아카이브.
네. 한국경제신문, 세금이 네 배 인상의 와르르 무너지는 파리의 아트 허브 꿈, 프랑스 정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인상, 브렉시트 이후 아트파리 급부상, 미술시장 점유율 늘어났지만 세금 인상 나서자 초상집 분위기, 미술계 큰손들 다 떠날 것. 한국도 아시아 미술수도 되려면 홍콩 같은 세제 지원 검토해야. 네, 경향신문, 네, 어제 발표했던 거에 대한 우려의 기사인데요. 정부 공공기관 장애예술인 창작물 삼 퍼센트 구매 룰 획일적 적용 여부의 일각 우려. 정부 우선 구매제 이십팔 일부터 시행, 문체부 기관별 예외조항 불구, 국립미술관, 박물관 등에서는 난감. 국립미술관이나 박물관처럼 소장에 큰 가치를 두는 기관들은 정부와 협의하여 비율을 조율할 수 있다는 예정을 뒀다는 것이다. 그러나 예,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네, 국민일보, 르포, 이집트의 새 자부심 부분 공개된 그랜드 이집트 뮤지엄, 전설의 파라오 람세스 이 세 시대로 되돌아간 듯 생생. 네. 밑에는 그림을 넘어 사진을 넘어 글로 말하는 미술가 두 명, 사진작가 노순택과 작고작가 강석호, 행복의 눈길, 책에 대한 이야기. 네. 연합뉴스 천오백 년 전 신라를 깨운 천마총 조사 발굴 오십 년 기념행사 잇따라 문화재청, 경주시 경주박물관 등과 천구백칠십삼 년 천마를 깨우다 행사 천마도 장의 구 년 만에 실물 공개, 좌담회 학술 행사 등 풍성. 네, 우리를 깜짝 놀라게 했던 천마총의 발굴. 한겨레신문, 육십일 년 전 모습 그대로 김중업의 손 다시 날아오르다. 프랑스 대사관 업무동 복원, 안정상 문제로 원형 훼손, 한국 전통 건축 미학 살려내. 네, 이 건물 서울 충정로에 있습니다.
서울 경제신문, 음, 관람객 십만 시대, 블록버스터전 이어진다. 부산 다카시전 이어 리움 카텔란전도 십만 동원. 현대미술 자유롭게 즐기는 엠지세대 미술관 몰려 하반기에도 에드워드 호퍼 등 스타 작가 개인전이 열린다. 네, 밑에는 벽 앞에선 인간의 소리 없는 외침, 갤러리 시몬의 중견 조각가 배현경 개인전 무, 물리적 벽, 내면의 벽, 현실의 벽, 고뇌하며 침묵하는 인간 군상 담화. 네, 그 전시를 소개했습니다. 네, 오늘 서울경제신문 미술 전문기자 조상현 기자를 만났는데요. 네, 곧 육아, 휴가, 네, 몇 달간 네, 가게 됐다고 합니다. 당분간 서지혜 기자가 맡을 것 같습니다. 뉴시스 청주 미술품 수장센터의 진화 전시까지 수집한 전시의 전시, 국립현대미술관 기념주제 이십구일 개막, 과거 전시 네 개 재해석한 메타 전시, 큐레이터 인터뷰, 영상 아카이브 자료로 전시 입체화. 네, 이 전시, 전시장 전체 스케치 되어 유튜브에 올라갔습니다. 한겨레신문, 직접 빚고 구워본을 깨친 도자기의 장인 정신 한류 씨앗이죠. 한국 도자 제작 기술사는 박병선 고려대학교 미술사학과 교수죠. 부친 가마에서 일한 뒤 삼십여 년 연구, 중국, 일본과 다른 독창적 기법 정리. 네, 밑에는 디지털 시대 책에 대한 원천적 향수 전하고자 첫 사진책 펴낸 김원우 한길사 대표, 이런 기사입니다. 매일 경제신문, 폭력으로 얼룩진 도시의 초상, 데일, 데일 루이스 초이앤초이 개인전. 초이앤초이, 네, 삼청동 쪽에 있죠.
서울신문 H아트랩 이 기 전시 아트스페이스 호화 하얀 벽의 고백 벽 너머의 존재들 분리와 차별을 비추다. 네. 아트스페이스 호화는 프레스센터 건물 일 층에 있습니다. 네, 헤럴드 경제 이태원 참사를 보는 젊은 작가들의 시선 금호미술관 이공이삼 금호영 아티스트전. 조선일보 정창기 화백 파리 초대전 서예 붓에 서양 물감으로 그린 시, 서화 고엽제 후유증으로 그림으로 이겨냈죠. 네, 이데일리의 이게일리 갤러리 빈치에서 제공한 최주열의 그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북일보 미술관 솔 신 천구백사십오 전북 서양화전 삼 부 개최 전북 서양미술의 역사 한눈에 작가의 독창적인 미의 세계 확인. 네. 윤명로, 네. 이건영 선생님의 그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신문은 선생님 숨어있는 세계사 얼굴 없는 화가 뱅크시 전쟁 폐허 속 아이들 고양이 그려 평화 메시지 전했죠. 네. 오늘도 내일도 미술계 메신저 김달진이 정해드린 미술계 소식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